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우리는 영어 문장은 항상 아시다시피 주어 플러스 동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주어 플러스 동사가 아니었을 때 사람은 제법 당황합니다. 그렇죠? 왜 주어 동사가 아니지? 물론 이제 우리는 주어 앞에 나오는 것, 그리고 주어 더 앞에 나오는 것, 이런 것들을 공부해 왔어요. 그리고 주어를 꾸며주는 것들, 이런 것들도 공부해 왔었고, 오형식 문장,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충 좀 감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상적인 구조는 다 아는데요. 이 도치라고 하는 동사 플러스 주어로 이루어진 어떤 이유에선가 문장이 주어 동사가 아니고 동사 주어가 나왔을 때 여러분이 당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동사 주어가 나와도 당황하지 않는다면 오늘 수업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이 동사 주어가 나왔을 때 분명히 사람은 뭐하게 돼 있냐면 당황하게 돼 있다고요. 왜 동사 주어가 나왔을까? 주어 동사가 안 나오고. 이런 것들 때문에 당황할 것 같아서 오늘 정리를 하고 우리 도치와 관련된 문장들을 모조리 끝내버릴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잘 보시면, 자, 예를 들어서 봅시다. 왜 도치를 하는지는 세 가지 이유 때문에 도치를 하는데요. 333이라고 하는데 오늘 세 가지를 다 끝내겠습니다. 3 플러스 3 플러스 3라고 해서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이렇게 도합 9가지 이유를 통해서 도치가 되는 건데 이 9가지를 알고 있으시면 돼요. 공부를 할 때는 조금 끝을 봐야 되기 때문에 좀 정확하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조금 힘드시더라도 따라오시고, 예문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교재 예문은 항상 단계별로 기본 단계, 중급, 고급 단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책은 점점점 이렇게 오른쪽 가면서 모퉁이 가면 어려워집니다. 그렇죠? 어찌됐든 간에 그런 예문들을 보시면 될 건데, 예문이 어려워지는 것은 무엇 때문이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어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상식이 뭐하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몰상식하니까. 영어를 아무리 잘해도요, 상식이 부족하면 해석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영어를 아무리 잘해도 있지 않습니까? 천문학 지식이 없으면 천문학 관련된 논문이랄지 지문들은요, 해석을 잘 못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똑똑해도 어떻습니까? 그렇죠? 예술 관련된 거 있지 않습니까? 예술 사조를 잘 모르시면 예술 관련된 지문을 잘 모른다는 겁니다. 당연히. 이게 당연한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예, 영어를 가지고 돌파할 수 있는 부분까지 갈 거고요. 나중에는 제가 이제 결국 영어 공부의 끝은 상식이에요. 상식에 대해서 영어를 통해서 넓혀줌으로써 여러분 영어를 잘할 수 있도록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렇죠? 일단은 보시고요. 자, 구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다 해드릴 테니까 오늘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있는데 그 세 가지가 뭐냐? 첫 번째 세 가지는 도치의 1번은 이걸 우리는 사람들이 뭐라 하면 일반 도치라고 그래요.
일반 도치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걸 소위 우리가 말할 때 유전적 도치야. 누구나 알고 있어, 미국 사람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왜 도치를 하니라고 물어보면, 자, 이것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의문문이거든요. 물어볼 때, 뭐 그런 건 지금 예문에 없습니다. 그죠? 의문문 물어볼 때 물어보는 문장에서 도치를 해요. 아시다시피 누가 물어본단 말이야. 내가 행복하면 I'm happy지만 너 행복해 그럴 때는 어떻습니까? You are happy가 아니란 말이야. Are you happy란 말이야. 내가 신사면 I'm gentleman인데 당신도 신사지요? 할 때는 벌써 Are you gentleman? 이란 말이야. 그죠? 이런 식으로 뭘 쓴단 말이에요. 아시다시피 물어볼 때는 주어 동사를 바꿔요. 바꾸는데 의문문 중에서 어떤 의문문 위에다 쓰셔야죠. 그렇죠? 이걸 무슨 의문이라고 그래? 직접 의문문이라고 그래. 직접 의문문은 도치가 됩니다. 동사 주어로. 아시다시피. 그렇죠? 이걸 모르시는 분이 혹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건 유전적인 거야. 미국 사람한테 물어 왜 도치하니 의문문에서 그러면 본인도 몰라요. 그냥 항상 의문문에서는 도치해왔어요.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당연히 엄마 아빠나 할아버지 할머니 당연한 거고요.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뭐 했던 거야? 도치를 해왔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제가 왜 직접 의문이라는 말을 썼냐면 간접 의문이 있거든요. 어디 나온 걸 간접 의문이라고 합니까? 이렇게 자, 간접 의문은 도치가 안 돼요. 여러분이 수준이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까지 오긴 오는데 제가 의문문은 무조건 도치다라고 말을 하면 틀린 말이거든. 그렇죠? 직접 의문문은 영어에서는 도치지만 간접 의문이 있단 말이야. 나는 궁금해. I wonder. 여러분들이 누군지가 궁금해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누군지 할 때 뭘 씁니까? I wonder 다음에 who you. 여러분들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 Who you are. 처음에 궁금했어. 학원이 어디 있는지 궁금했어. 이런 말 쓸 때 쓰면 where it is. 그것이 어디 있는지. 이렇게 쓰면 의문사가 어디 나오냐면 이렇게 예, 사이에 나왔어. 이렇게 의문사 이렇게 나오면 이걸 우리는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이거를 간접 의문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직접 물어보는 말이 아니라 의문사가 이렇게 동사 뒤에 나와서 이렇게 만들어진 구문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간접 의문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이런 간접 의문에서는 문장이 도치가 되지가 않아요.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로서 어순이 주어 플러스 동사의 어순이란 말이에요. 편안하게 보시고요. 그렇죠? 네. 뭐 이해 안 되시는 건 없잖아요. 그죠? 예. 혹시 또 이해 안 되시는 분 있으면 걱정하지 말고 언제든 질문을 하시고요.
미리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네. 여러분 영어를 잘 못하셔도 상관없는데 차근차근 오세요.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것을 뭐라고 그래? 간접의문이라고 그래요. 직접 물어볼 수 있잖아. 너 누구야? 여러분 누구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who are you? 선생님한테 전화하신 분이 있어요. 그렇죠? 아, 도대체 어디 있어요, 학원이? 그렇죠? 새벽 7시 반, 그렇죠? 8시부터 전화하신 분들 계세요. 어디 있어요, 선생님? 막 이러면서, 그렇죠? 어제 전화하셨던 분들도 있었어요. 문자 하신 분들, 그렇죠? 다 쌩깠어요. 자, 우지간 좀만 성의 있게 찾아보면 될 거를, 그죠? 자, 어쨌든 <laughs> 어제 분들은 그랬었고 오늘은 좀 너무 급박하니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럴 때 where is it? 어디 있습니까, 선생님? 물어본단 말이에요. Who you, 그렇죠? 이렇게 직접 물어볼 때는 도치를 시키고요. 간접적으로 물어볼 때는 물음표를 써서 직접 물어볼 때는 도치가 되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쉬운 예문으로 설명하고 있지만 항상 여기다가 단어가 더해지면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단어가 더해지면. 아시다시피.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려운 영어가 따로 있는 게 아니야. 쉬운 영어인데 거기에 뭐가 더해지면 어려운 단어나 어려운 개념을 설명하면 그 영어가 어려워지는 거야. 아시다시피. 그렇죠? 여러분들 뉴스 어려워요, 쉬워요? 여러분들 뉴스데스크 아침 9시에 뉴스 하는 거 어려워, 쉬워? 쉬워? 예? 어려워? <laughs> 뉴스 어려워? 자, 뉴스에 쓰이는 한국말이 초등학교 3학년 국어거든요. 초등학교 3학년이 이해할 수 있도록 말을 하고 있어요. 특별한 용어가 아닌 이상은 알잖아요. 거기 나오는 전문 용어를 안 쓰려고 노력해요. 초등학교 3학년, 4학년이면 누구나 뉴스를 보고 이해할 수 있어요. 어렵다고 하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기가 오래 살았나 봐요. 그렇죠? 화성이나 이런데. 좌우지간 기본적으로 어떻습니까? 그렇죠? 예, 뉴스가 그런 거예요. 아시죠? 그렇죠? 뉴스가 원래 초등학교 3학년 국어예요. 그래서 초등학교 3학년이면 초등학교 4학년짜리가 초등학교 1, 2학년짜리는 뉴스가 어려울 수 있어요. 3학년 이상이 되면 그 아이는 뉴스를 즐길 수 있는 아이예요. 다만 어떻습니까? 거기 나오는 단어가 가끔 어렵거나 전문적인 단어가 나와서 애가 힘들 뿐이지 실제로는 초등학교 3학년짜리가 뉴스를 보는데 지장이 없다는 겁니다. 영어도 마찬가지야. 영어가 어려운 이유는요. 아시겠습니까? 그렇죠? 제가 지금 이걸 쉽게 설명하고 쉬운 이유는 단어가 쉽기 때문이에요. 여기 단어를 좀 어려운 거 넣고 시작하면 어떻습니까? 뭐 하기 시작해요? 여기다 집어넣기 시작하면 당신은 고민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상호 보완성에 대해서 고민한 적이 있습니까? 혹은 어때? 수요나 공급의 상호 보완성을 고민한 적이 있습니까? 그러면 단어가 어려워지면서 전체 영어가 어려워지는 거야. 그럴 뿐이지 똑같은 거란 말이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탁했던 것이 단어를 꾸준히 외우라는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첫 번째는 지금처럼 뭐가 나왔냐면 직접 의문문에서 뭐가 된다? 도치가 된다는 거죠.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이제 의문문 하면 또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가끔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의문문 도치라고 하는데 간접 의문문은요, 꼭 나서는 애들이 꼭 있어요. 그래서 설명을 여기까지 드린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의문문에서는 뭐가 된다? 도치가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케이. 자, 이거는 따로 설명할 건 없을 것 같아요. 누구나 알고 있으신 거니까. 두 번째, 2번. 이걸 일반적 도치라고 그래. 일반적 도치라는 것은 누구나 아는 거야. 선생님, 저는 의문문에서 도치되는 걸 몰랐어요. 그러시면 쉽지는 않은 사람이에요. 그렇죠? 오케이. 2번. 두 번째는 유도부사라고 그래요. 그렇죠? 빨리빨리 설명할게요. 이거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중1, 중2 때 다 배우셨던 거거든요. 그렇죠? 예. 너무 일찌감치 영어를 놓으신 분이 아닌 이상은 유도부사라고 그래서 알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이 유도부사 앞에 생략된 말이 무슨 부사냐면 도치를 유도하는 부사라는 뜻이야. 도치. 그냥 유도부사가 아니라 도치를 유도하는 부사에게. 유도부사가 특별한 어떤 무술을 하는 부사가 아니란 말이야. 유도나 태권도 하나 이런 부사가 아니라, 합기도 부사가 아니라 이 아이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도치를 유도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규칙적으로 어떤 운동을 했다는 부사가 아니야, 이거는. 헷갈리면 안 돼. 이거 되게.